오늘도 엉망진창
바보낚시.
바보낚시.
안녕하세요, 온달님들. 예, 바보낚시 김바보입니다. 어, 오늘은 많이 문의들이 오셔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돌돔 덜덜이 낚시예요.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낚시입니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장르다 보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나 필드가 제주도다 보니까 어, 포장이나 아니면 손질이나 아니면 어떤 배를 타야 될지 이런 것들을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번 편 전부 다 모아서 선사까지 버무려 보려고 해요. 자, <laughs>
오늘 여기는 저희가 보통 한치 낚시 나갈 때 여기서 많이 나가죠. 네, 제주항 이 부두입니다. 오늘 탄 탑승 선사는 네, 제우스, 제우스호고요. 배는 보시다시피 통로가 갈치 대장 쿨러인데 통로가 엄청 넓습니다. 지금 이제 갈치가 끝나면서 돌돔 덜덜이, 예, 덜덜이를 출조한다고 합니다. 어, 선실을 잠깐 구경을 해 볼게요. 네, 선실입니다. 그다음에 선실은 어, 여기 밑에 이런 선실인데 또 처음 보네. 와, 이거 그, 그거 아닙니까? 제가 군대, 군대는 안 갔다 왔는데요. 내무반? <laughs> 내무반 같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뒤에 돌돔 덜덜이 하시기 좋게 뒤쪽에, 예, 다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아, 이게 목욕대야 아시죠? 그걸 지금 가로로 놓고도 통로가 이만큼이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선장님한테 양해를 구했어요. 덜덜이 하시는데 필요한 정보들이나 이런 게 있으면 오늘 저 선장실에 잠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선장실 처음 들어와 봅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제우스 선장님, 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반갑습니다. 제우스 피싱 선장 성충일입니다.
아, 성충일 선장님.
네네.
이게 덜덜이 낚시라는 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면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는 낚시인가요?
서해 쪽에서 하시는 우럭 낚시랑 비슷해요.
아,
더에 덜덜이라 그러면은요, 바닥에서 추를 계속 찌니까 덜덜덜덜 그린다 해서 그래서 덜덜이 낚시라고 합니다.
네. 네네. 아, 로드는 보통 어떤 걸 쓰나요?
보통 뭐 그냥 낚싯대는 구 대 이, 구 대 일, 팔 대 이 정도?
문어대 같은 것도 사용 가능?
예, 문어도 가능, 가능합니다.
어, 아니면 갑오징어, 저희가 쓰는 갑오징어 경질대 이런 거.
예, 갑오징어 때도 가능하고요. 예, 경질대.
저도 알리에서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되게 좋아요. 덜덜이 하기에 한 삼만 원 중반대 그 정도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음, 채비는 봉투를 제가 무겁게 쓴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물때에 따라 조금씩 다르는데요. 보통 추는 팔십 호에서 백이십 호 정도 사이.
네네.
물때에 따라서 오늘 같은 날은 뭐 저희가 이제 물때가 여섯 물 정도 되니까 백 호에서 백이십 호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 물 안 가고 조금이라든지 한 물, 두 물 이럴 때는 뭐 팔십 호에서 백 호 정도 쓰시면 되고.
어, 아, 어, 그럼 오늘 포인트는 어디로 가게 되나요?
오늘은 저희가 일단 저 추자권 중리라는 데가 있어요.
네.
예, 아마.
중내. 아, 어, 네.
네, 첫 포인트 그쪽에 잡고 뭐 좀 해보다가 안 되면은 또 뭐 다른 포인트 이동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돌돔 덜덜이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한 삼 년 정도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운행하는 배가 그렇게 막 열 손가락 넘게 이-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제가 보기엔.
네. 아, 작년부터 좀 많이 선사가 늘어났어요.
아, 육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무슨 배를 타야 할지 막 이런 것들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일단 배가 많아서 선택지는 많아졌네요. 이게 혹시 선사에서 픽업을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가요?
네네, 공항 픽업 모시러도 가고, 어, 또, 또 공항 또 나가기도 하고.
아, 아, 그럼 예약은 네이버 밴드?
네, 네.
밴드이신가요? 밴드.
네이버에 보시면 저희 사이트가 있어서 네이버 밴드로 바로 연결돼요. 네이버.
아, 제일 중요한 게 비용인데, 그거네.
네네네. 어, 지금 돌돔은 이 선, 선비가 십오만 원씩 하고 있어요.
네. 십오만 원.
예, 예.
천비십오에 미끼는 보통 한 명이 쓰면은,
개고동도 쓰셔야 되고요.
예.
어, 이제 홈시라는 갯지렁이가 있는데, 어, 아마 그것도 병행해서 쓰시는 게 좋아요.
아, 아, 그 소고기보다 더 비싸다는 개치, <laughs> 참개지렁이.
네, 네.
보통 개인 차마다 틀리긴 한데, 어, 혼자서 쓸 경우에는, 어, 개고동만 쓴다 그러면 한 사 킬로그램 정도 하루 정도 쓸 수도 있고 남을 수도 있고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사 킬로그램 정도면 좀 적당한 것 같고, 혼무시랑 이렇게 섞어 쓰신다 그러면 혼무시가 한 각당 칠만 원이니까 하여튼 개인당 십만 원에서 한 십이, 삼만 원 그 사이에 미끼를 사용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잡, 아무래도 혼무실 끼면은 잡어가 붙을 확률이 크고요.
네.
네, 대신에 돌돔도 입질이 훨씬 더 빨라요. 반면에 이제 혼무실 쓰게 되면은 큰 사이즈 것들이 안 올라는, 잘 안 올라는 거죠.
아, 혼무시는 사이즈가 안 올라온다. 채비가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 하야 머식이라고, 예, 열기 카드 채비를 이때까지 썼었는데, 제가 써보다 보니까 이 가지줄 이음새 부분이 직결로 돼 있어갖고 항상 꼬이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많이. 네네네.
꼬여서 이걸 꼬인 걸 풀고 또 엉킨 걸 풀고 하다 보니까 그 시간만큼 낚싯대를 못 담그고 있다 보니까 조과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말고 혹시 다른 채비를 이, 보통 이 선사는 주로 사용하시나요?
네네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저희, 그거보다 저희는 이제 어부채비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자작채비라고 해서 본인들이 만들어서 온 채비들이 있는데, 만드셔야 돼요, 본인이 직접.
네. 어, 바늘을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네네네. 그걸 본인이 만들어 오는 거예요. 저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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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선사에서.
아, 요거를, 아, 요거는 제가 앞서 소개해 드렸다시피 두성낚시 프라자 가면 수제 이 단 채비 이런 거 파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예, 비슷한 거예요. 예.
돌돔 덜덜이 갈 때마다 들리는 곳입니다. 두성낚시 프라자고요. 어, 오늘은 삼 킬로그램씩 오늘 네 개 준비했습니다. 도두항 근처에 보시면 두성낚시 프라자라고 있는데 덜덜이 용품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뽕돌이랑 채비 그리고 미끼도 다 여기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 기성 채비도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해동, 해동조사에 예, 덜덜이 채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경, 네, 백경에서 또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하야부사 바늘이 있고요. 초침에서도 돌돔 덜덜이 채비를 예, 지금 출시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일단 어, 돌돔덜덜이 낚시는 새벽 일찍 출발합니다. 그래서 필수 조건이 전날 도착하셔야 된다. 만약에 당일 돌아가신다 그러면은 돌아가시는 비행기는 맨 마지막 비행기를 끊으셔야 된다. 요게 첫 번째 필수 조건입니다.
자, 그럼 출발해보죠. Let's get it.
네, 다섯 시 이십이 분이고요. 한 다섯 시 한 사십 분 되면 출항할 것 같아요.
선장님, 저희 자리는 어떻게 해요?
저희밖에 없, 없는 것 같은데?
아, 저희밖에 없어요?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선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축구 하실래요? <laughs> 축구해도 되겠는데.
거의
<laughs> 완전 앞에가 넓습니다. 완전 넓습니다.
너무 좋다.
오늘 헬다라님이랑 수봉님 오늘 타셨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돌돔 처음이신가요?
바보. 바보.
처음이신가요?
네.
두 번째. 네, 오늘 오산찐.
자, 이렇게, 예, 개고동 이렇게 물 받아 놓으시면 됩니다. 도착하시면 이렇게 물 받아 놓으시고, 예, 살려놔야 돼요. 개고동이 좀 싱싱해야, 예, 또 그리 얘네들이 금방 깨꼬닥 하거든요. 지금 또 탈피 기간이라고 합니다. 탈피 기간 때는 얘네들이 조금만 민감해도, 예, 바로 뒤지기가 쉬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후의 여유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찐이님, 저희 이렇게 꽃밭에서 낚시한 게 언제, 언제죠?
언제까지 계세요?
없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전부 꽃밭입니다. 남자들이 없어요. 오늘 다 여자분들이 낚시합니다.
여기서 뒤를 이렇게 턱 붙이시면요.
아, 뒤에 끝에.
네. 네, 얘가 이제 빼기가 편해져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요.
아.
오, 나온다, 나온다.
네.
오, 나왔다, 나왔다.
안녕.
근데 지금 깊이 들어있어서 안 나와, 이거 잘 안 나와요. 그럴 때는
아. 그럴 때는?
네, 옆으로 끼시는 거예요.
어, 완전히.
끼시는 겁니다.
망치로 배 때려도 되나요?
네, 배는 배는 빠개 빠개도 됩니다.
선장님 배요? 아, 배요?
보시면
식은땀 나시는 것 같은데?
도마 위에서 하셔야 된다고요.
자, 이 정도 사이즈는 적당한 사이즈예요.
오, 아, 좀 불쌍한 것 같아.
정들지 말라고요.
자, 다리는 잘라버리시고,
다 자르고,
다리는 깨끗이 이렇게 처리해버리시고, 네.
어, 다리 다 자르고,
그다음에 더듬이,
어, 양쪽에 있는 다리를 다 자르고.
더듬이, 더듬이 눈 다 자르고,
눈, 네. 잘라버리시고, 네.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
네.
딱딱한 부분을 끼워서, 네.
음, 끼워서,
쭉 들어간 다음에 이 끝이 다시 첫 마디 있잖아요. 첫 마디, 첫 마디
네네.
어, 가운데.
안쪽으로, 네. 바늘 끝이 살짝 나오게.
반대를.
어,
네.
아, 가슴을 뚫고 나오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끼시면 돼요.
오,
아, 멋지네요.
오, 완벽하다.
오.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네,
근데
음, 어렵지 않네요.
쉽습니다.
다리 자르는 게 너무 잔인하네.
네.
자, 이제 출항합니다. 네, 출항하고 오늘 열심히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꽃밭이에요. <laughs> 이제 네모반에 왔습니다. 네, 네모반입니다.
어, 중내 쪽으로 오는 줄 알았는데 일단 반달 쪽으로 왔어요. 여기에도 뽕돌 다 갖다 놓을게요. 뽕돌 많아요. 예, 니트를 필요하시면 니트를 쓰시면 되고.
저희 낚싯대하고 다 장비 오늘 대여하기로 했거든요.
네, 장비를 하나도 안 가져와도 됩니다. 자주 하실 게 아니라면 장비 대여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 써보시다가 잘 잡히면 얘기 좀 해주세요. 이거 금호초침에서 보낸 건데 지금 아직 출시는 안 한 건데 한번 테스트 해봐 달래요.
오! 아, 네네.
그래서 한번 같이 나눠 써보시고.
감사합니다.
네, 이거 써보시고. 네, 자, 예, 볼게요.
네.
볼까요?
후에 내야 돼요?
수크 안 해요, 저는. 수크 안 하는 게 채비 많이 터질 때 빨리 빨리 할 수 있어서. 수크 해야 돼요?
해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안 해도 네.
어, 그럼 저희 직결.
직결은 상관없어요.
저는 오늘 채비는 합사 일 점 오 호의 예, 갑오징어대로 가지고 왔고요. 친구는 오늘 조금 더 강한 스펙인 예, 문어대에다가 이 호 합사 라인을 감고 시작합니다. 합사에다가 채비 그냥 직결로 바로 달면 됩니다. 오늘 몇 마리 예상하세요, 수봉님?
저는 큰 거 한 마리요.
큰 거 한 마리.
드랙 조절은 고기가 힘을 빡 쓸 때 약간 딸려나갈 정도로만 세팅합니다. 너무 세게 잠가 놓으면 예, 라인 터져요.
자, 이제 첫 캐스팅입니다.
네, 이렇게 색깔 타일을 나눠줍니다.
네. 오늘 제 타이는 파란색이 많으니까 파란색 내가 할게.
예, 본인이 잡은 고기에 본인 색깔 타일을 껴야 됩니다. 어, 나중에 타이가 없어진 고기들은 자기 고기로 인정을 못 받아요.
아, 네가 형광색 다섯 마리만 잡으면 되겠다.
자, 이제 채비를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돌돔은 말 그대로 돌틈이나 굴을 좋아합니다. 그렇다 보니 바닥 지형이 되게 거칠어요. 봉돌이 바닥에 닿으면 봉돌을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라인 텐션만 잡고 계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한 십여 초 정도를 스테이를 줘보고 반응이 없으면 그때는 대를 이렇게 살짝 들어서 예, 옆쪽으로 조금 옮겨가면서 이렇게 예, 바닥에 떨궈 봅니다. 그러다가 수심이 조금 훅 깊어지는 곳이 있을 거예요. 예, 보통 그런 데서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바닥 여러 지형을 찍어 보시되 밑걸림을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겠어요.
새끼입니다. 아, 이거 보내줘야 되죠? 무조건 방생입니다. 아니, 이거 축하가, 축하가 아니고요.
바보낚시님이 뭐 하나 잡으셨는데, 얘는 저희 돌돔 금지 체장이 이십사 센티미터더라고요.
네, 돌돔입니다. 네, 맞아요.
네.
요거는 구 센티미터짜리예요. 네, <laughs> 구 센티미터짜리. <laughs> 구 센티미터, 예, 구 센티미터짜리는, 네, 귀여워요.
구 센티미터짜리래요. 와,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래도 올, 올라온 김에 그래도 밥이라도 주고 보내야 안 되겠습니까?
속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예. 예, 그래도 먹, 예, 먹으려고 왔는데, 어.
먹이 하나 주, 주는 거예요? 아, 귀여워. <laughs> 바보님도 너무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오, 열기, 열기 사이즈 좋다.
쌍둥이 쌍머리 했습니다.
아, 열기 사이즈 좋다.
다들 고마워요.
<laughs> 갑오징어의 한 표입니다, 저는.
다들 쥐치 두 마리니 호박돔이니 갑오징어니 그러고 있거든요.
뭘까요?
근데 하나도 안 치는데 되게 무거운데 하나도 안 쳐요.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 봤잖아, 봤잖아. 지치잖아.
지치다.
아니, 쥐치 왜 이렇게 무거워?
등짝. 그것도 지치도 등.
아,
아, 등거리, 등거리.
둥글어서.
등거리죠. 제주도 첫 돌돔이세요?
네.
와, 손맛 어땠나요?
어우, 엄청 세던데요?
예, 세요. 얘, 얘, 이 정도만 돼도 되게 세요.
네.
애들 되게 세요.
와.
먹을 거 생겼다.
아니, 맛이 너무 궁금해요.
아, 그걸 먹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꽝친 사람은, 예, 오산찌니님이랑, 예, 헬다람님 두 분 꽝 치고 있어요.
잡긴 했어요.
헬다람님이 알려주셨는데, 이 중래가, 고기가 중래 많아서 중래래요. 저렇게 앙카 보이시나요? 줄? 앙카를 받고 있는 배들은, 네, 전부 지금 돌돔을 조업 중인 배들이고요. 앙카 없이 떠다니는 배들은, 예, 방어잡이 배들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예, 저 멀리도, 예, 다 방어 조업 어선들이에요.
지금 뒤에 나올 타임이야, 지금. 아.
자,
오, 히트, 히트.
한류 스타 됐어요. <laughs>
어, 돌돔 같은데?
네, 돌돔이에요, 돌돔.
오, 오, 스커, 스커. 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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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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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오.
내 라인.
아, 나도 스커 잡고 싶다.
돌 넘어가고, 오케이. 아, 잡았어요. <laughs> 돌돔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을 사이즈?
어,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네.
홍어티에 잡혔나?
개고동에 먹었어요. 개고동에.
어떻게 하세요?
둘 다 개고동이거든요. <laughs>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아.
아, 뭐야?
지치도 있잖아, 지치도 있잖아. 오, 돌돔 사이즈 괜찮아.
아이, 뭔가요? 와, 자, 잡았습니다. 우리 돌돔.
와, 바보.
돌돔 올라왔어요. 삼십 센티미터죠, 정확하게.
그 밑에 있는 쥐치 봐요.
자, 쥐, 쥐치 멀미할 뻔했어요.
쥐치도 있어.
돌돔이 하도 쳐드니까.
이게 말쥐치입니다, 말쥐치.
대박이다.
네, 객, 객줄이라고 합니다.
이거 말쥐치.
자,
쥐치는 서비스인가요?
자,
어, 그치.
쥐치까지 서비스.
그럼.
이 등이 쥐치.
자.
이 등이 쥐치. 일 등이 돌돔.
이겨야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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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원이. 네, 돌돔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자.
커시겠네요.
사이즈가 꽤 괜찮은데 줄무늬가 선명한 걸 보면.
와. 삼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
이 등 안 뽑나요?
아, 이 등, 이 등.
이 등.
자, 가위바위보!
오, 축하드립니다.
아, 저는 말쥐치 받았어요.
와.
와, 이 이빨 장난 아니다. 우와. 아니, 무섭게 생겼어. 우와, 진짜 무섭게 생겼어.
야, 너 입술을 깠어. <laughs> 아니, 오, 야, 입, 윗입술도 깠.
어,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빨.
이거
아, 아니, 아니,
찍으세요.
물리면 엄청 아파요?
저 지금 낚시해야 되거든요.
아프죠.
아파요?
장원.
인정, 인정.
장원.
아이씨, 갑자기 말했으면 내가 일 등이었는데 갑자기 기분, 기분 상해졌어.
네. 장원.
돌돔은
예, 다람님 말대로 잡어는 입질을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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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
저번엔 파를 먹은 것 같고.
네, 맞아요.
예, 그렇게 들어오고요.
아,
돌돔은 탁 타다닥 탁 타닥, <laughs> 네, 그렇게 들어옵니다.
야. 아, 드랙이 옵니다. 좀 커요, 사이즈.
예, 드래그은 어, 고기가 힘을 빡 칠 때 살짝 딸려 나갈 정도, 요 정도로 세팅을 해야 고기가 터지지 않습니다.
와. 와, 이, 아, 왔다. 이야. This is 돌돔. 야, 멋진 것 같습니다.
오! 와, 사이즈!
어, 오케이. 우와.
화이팅!
우와.
아버지 화이팅!
우와, 미쳤습니다.
와!
예, 새끼발이 북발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돌돔 다 찍으세요!
아.
아, 저 먹고 싶은데.
저희 같이 먹으러 가기로 했죠? <laughs> 맞죠? 이야, 죽이네. 얼방 죽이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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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진정한 돌돔이다.
자, 오자죠, 오자. <laughs> 와, 나이스, 나이스.
여기도 한번.
와, 덜덜거려! 덜덜덜덜덜! 덜덜이에요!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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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막 올라온다.
네, 체험배 타러 온 관광객 텐션이에요, 지금.
와!
<laughs> 놀이기구 탄 그 학생들 같습니다.
왔다! 먹다가 차였다, 먹다가 차였어. 와, 수컷!
이건 뭐죠?
오!
구이죠?
잡았습니다! 와, 여러분 또 잡았습니다. 이번에 눈에 먹혔어요, 눈에.
입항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수봉 언니님이 히트하신 영상이 지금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큰일 난.
어, 돌돔을 잡으시게 되면 피를 빼서 아이스박스에 얼음을 채워서 들고 가야 하나, 아니면 두 번째, 이 손질집에다가 맡겨서 택배를 받아야 하나, 어, 여기서 이제 고민에 갈리시게 되는데요. 아무리 빙장하고 피를 빼고 이렇게 얼음 박스에 들고 가도 숙련된 달인이 아닌 이상은 어, 그 도중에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손질집에 맡기실 때 요렇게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일단 주소하고 남겨드리고 어, 살은 필렛으로 진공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머리도 보내주시죠.
그리고 둘째, 머리, 뼈, 껍질 다 챙겨달라고 하세요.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이쁘다.
그러면 막 이렇게 합쳐서 안 줍니다.
네, 뼈, 네, 껍질까지 이렇게 이쁘게 해주시고.
다 따로따로 진공 패킹해서 세척을 해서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다음날 아침에 발송을 해요. 그러면 저희가 만약에 일 일날 낚시를 하고 입항을 했다 칩시다. 그러면 일 일날 오후에 예, 고기를 드리겠죠. 그러면 이 일날 손질을 합니다. 이 일날 아침에 손질을 해서 아침에 보내요. 그러면 저희가 삼 일날 받는데 이 중간에 하루라는 시간이 저희가 직접 들고 가는 시간보다 delay가 생겨요. 그런데 이 필렛에서 진공을 때리게 되면 예, 숙성이 된다. 돌돔을 많이 보내봤잖아요. 어, 이벤트 하면서도 보냈고, 이벤트를 안 하고 비방용으로 제가 출조를 나가면서도 돌돔을 이분 저분에게 어, 꽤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피드를 받아요. 이번에는 돌돔이 어땠느냐, 한 번 보낸 사람한테 한 번 더 보내기도 하고, 얻은 피드이기 때문에 업체에다가 맡기시면 좋습니다. 정말 많이 잡아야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일 겁니다. 돌돔은. 그럼 이십 킬로그램 해봐야 돈 십이만 원 정도 투자를 하셔서 정말 완벽한 견-, 컨디션의 돌돔을 대구로 가져가셔서 주변 분들이랑 잔치를 벌이셔야 먹고 나서도 와, 와 이런 맛이 나와야, 예, 여러분들의 면들도 사는 거니까. 그리고 몸도 편합니다. 고기 맡기고 사우나 갔다 와서 아주 뽀송한 몸으로 비행기 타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잡은 고기를 들고 이제 상차림해주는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가 네, 너를 위해, 너를 위해요. 위에서 뭐 하시는구나. 오늘 행사가 있는가 봅니다. 가수 케이씨엠님이 이렇게 운영하시는 식당이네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이거 북발입니다. 오른쪽에 북발이, 왼쪽에 돌돔. 그리고 요거는 콩나물입니다. 야, 돌돔구이 나왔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얼른 얼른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이런 거 이런 거 나온다.
가게 통찜입니다. 통찜. 튀김 나왔습니다. 튀김 갑니다. 네, 갑오징어.
예, 오늘은 이벤트 영상이 아닌 만큼 예, 조금씩 모아서 신년에 했습니다. 네, 이 돌돔이 제가 어떻게 잡는지도 모르고 청개비 들고 막 방파제에서 잡았던 첫 돌돔이에요. 네, 돌돔 낚시는 되게 어려운 낚시인 줄만 알고 있었는데 라이트한 장비로 초보자도 할 수 있는 덜덜이 장르, 네, 출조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서 자주 나올 수 있는 낚시는 아닙니다. 분명. 그럼에도 한 번쯤은 꼭 해보셔야 되는 낚시가 아닌가. 덜덜이 오셔서 실패 없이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는 바보낚시 채널을 구독합니다.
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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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채널 수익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소중하게 쓰여집니다. 끝! 이번 영상을 만들기 위해 네, 두 번의 돌돔 출조 총 사 주간 네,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